안녕하세요. 그린홈즈 류팀장입니다. 분양가 인하하고 인근 지역에 분양 중인 주택 중에 가격 대비 가장 넓은 마당과 실내 구조를 가진 광주시 신현동 단독주택 안내 드리겠습니다. 특히 예전 명칭 신현 사리로 분당 양방향 우회도로가 있어 가장 빠르게 진출입할 수 있고 초중학교 도보 통학이 가능합니다. 유해시설 없는 조용한 단독주택 마을로 남향에 도시가스 인입되어 있고 또 방 네 개가 모두 안방 사이즈로 넓게 나와 있고 삼 층에 별도의 거실과 보조주방이 있어서 성인 자녀와 함께 거주하시기도 좋습니다. 세대에 따라서 방과 욕실 개수 등은 같은데 거실과 주방 크기, 마당 모양은 약간씩 차이가 있으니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되겠고, 단지까지 언덕은 약 이백 미터가량 완만하게 있겠습니다. 도보 오 분 사백 미터 거리에 편의점과 분당 방향 버스 정류장이 있고 도보 십 분 칠백 미터 거리에 초중학교와 마트, 병원, 상가 등 생활 인프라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자차 오 분 일 점 삼 킬로미터 거리에 우회도로 통해서 분당 진출입하실 수 있겠고 자차 십오 분 판교역, 대형병원, 백화점 등 갈 수 있습니다. 구조는 방 네 개와 욕실 세 개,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상하수도 개별정화조입니다. 총 여섯 세대 중 자녀 네 세대 남아있고 삼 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 대지는 백오 평에 도로지분 열 평 포함되어 있고 건축 연면적 칠십일 평입니다. 분양가는 십억 팔천만 원이고 영상 마지막에 다른 추천 세대 같이 첨부하겠습니다. 단지 내 도로와 세대 대문, 벙커 주차장입니다. 자, 벙커 주차로는 두 대 주차하실 수 있겠고요. 오버헤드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기와 수도시설 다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주차하시면 바로 이렇게 세대로 들어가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대문 뒤쪽으로 이렇게 해서 주차하시고 바로 세대로 들어가실 수 있겠고요. 마당이 엄청 넓은 주택이라 그런 부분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남향이라 이렇게 보시면 또 햇빛 잘 드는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이쪽 출입문은 세탁실 쪽에서 이렇게 마당 나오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세대 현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앞마당 쪽 조경수와 함께 이렇게 마당 넓게 되어 있고요. 이쪽까지 이렇게 마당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잔디마당과 조경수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이렇게 마당 넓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쪽에 뭐 어닝이나 이런 거 해가지고 아이들 놀게 해주면 엄청 좋을 것 같고요. 충분히 아이들 뛰어놀 수 있게, 또 강아지도 충분히 앞마당 뒷마당 뛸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또 이쪽에서는 다이닝 공간에서 이렇게 바로 나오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잔디마당으로 이렇게 디딤석하고 되어 있고요. 이쪽에 또 뒷마당, 석재마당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주방 뒤쪽에 보조 주방 쪽에서 이렇게 나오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석재마당까지 이렇게 엄청 넓게 되어 있고요. 날 더울 때는 이쪽에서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식사하시거나 그렇게 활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이쪽은 이제 뒤쪽이라 살짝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쓰실 수 있겠고요. 그래서 넓은 마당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마당 어느 쪽도 다 주방이나 실내에서 나오실 수 있게 출입문 잘 되어 있고요. 제가 그럼 실내로 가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세대 현관입니다. 좌측으로 넓은 장, 신발장 세 칸 띄움 시공으로 되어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대 들어오시면 거실과 주방 이렇게 살짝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촬영 세대는 거실이 약간 작고 주방 다이닝 공간이 더 넓은 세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창 기준 남향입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창 되어 있고 마당 쪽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케이씨씨 이중 창호에 포세린 타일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살짝 분리된 구조로 거실 공간 보실 수 있었고요. 이쪽으로 주방과 다이닝 공간 되어 있습니다. 지금 육 인용 식탁 놓아져 있고요. 요거보다 조금 더 큰 식탁 놓으실 수 있겠습니다. 뭐 팔 인용까지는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나오겠고요. 아까 잔디마당, 뒤쪽 잔디마당 바로 나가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주방 이렇게 기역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별도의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해당 주택은 이렇게 주방이 좀 크게 나온 세대로 보시면 되겠고요. 환기창과 싱크볼, 인덕션, 광파오븐, 식기세척기, 쪽으로 빌트인 냉장, 냉동, 김치 되어 있습니다. 자, 수납장 위아래로 이렇게 충분히 잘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시원하게 넓은 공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방, 다이닝 공간 보실 수 있었고요. 또 이쪽으로 보조 주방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싱크볼과 후드, 가스레인지 되어 있고요. 뒤쪽에 석재마당 이렇게 바로 나가실 수 있겠습니다. 날 더울 때는 이렇게 그늘진 데서 싹 이렇게 음식도 드시고, 또 여름에는 아이들 이쪽에 수영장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추가 냉장고 같은 거 놓으실 수 있는 자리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놓으실 수 있는 다용도실 넓게 되어 있습니다. 자, 세대 옆, 옆마당 쪽으로 이렇게 나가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씨씨티비 확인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용도실과 이렇게 보조 주방까지 보실 수 있, 있겠고요. 다양한 마당 공간 이렇게 세대 내에서도 이렇게 다 나가실 수 있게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 층에 이렇게 욕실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과 샤워부스, 세면대 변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계단 밑에 이렇게 청소용품 같은 거 놓으실 수 있는 창고 공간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거실, 주방, 다이닝 이렇게 보실 수 있겠고요. 자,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계단은 이렇게 멀바우 원목 계단 되어 있고요. 계단 중간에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은 이렇게 좌우 분리형으로 되어 있고요. 자, 안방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 방들이 다 크게 나와 갖고 그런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다 기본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공간 좌우로 창 되어 있고 이렇게 원목 마루에 이렇게 넓은 사이즈 보실 수 있겠습니다. 또 양쪽 이렇게 창 돼 있어서 환기하시기 좋겠고요. 사이즈가 엄청 방마다 다 크게 나와 있다는 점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안방의 드레스룸입니다. 자, 시스템장, 수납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도 이렇게 기역자형으로 이 안쪽까지 이렇게 충분히 옷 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또 이쪽에 이렇게 화장대, 또 말 또 <laughs> 이상하게 하시면 화장대 이렇게 되어 있고요. 화장대까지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에 부부 욕실이고요. 욕조와 환기창, 세면대, 비데, 욕실 공간이 이렇게 엄청 넓게 나와 있습니다. 이쪽에서 뭐 반신욕이나 이런 거 충분히 하실 수 있게 욕조 길게 되어 있고요.
자, 안방에는 이렇게 화장대와 드레스룸, 수납장, 부부욕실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또 이게 방들이 다 좌우로 분리되어 있어서 약간 사생활 보호되는 그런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안방 맞은편에 이, 이 집의 이제 두 번째 방인데 이렇게 앞에 공간 되어 있고요. 이쪽에 뭐 책상이나 아니면 드레스룸 같은 거 짜서 공간 활용하셔도 되겠고요. 방 사이즈도 뭐 안방 못지않게 이렇게 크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양쪽으로 창 되어 있고요. 부부가 각자 다른 방 이렇게 쓰셔도 충분히 공간 넓은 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남향에 햇빛 잘 들어오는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이쪽도 시스템 에어컨 원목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안방 욕실 쓰시기 싫으면 바로 내려가면 일 층에 또 욕실이 있기 때문에요. 그 욕실 뭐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삼 층으로 오시면 삼 층에 이렇게 거실 공간 되어 있고요. 고야 지붕으로 개방감 좋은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또 이렇게 보조 주방 되어 있어서 이렇게 성인 자녀분들 같이 거주하시면 이쪽에서 독립적으로 이렇게 쓰실 수 있겠습니다. 네, 삼 층 거실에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잘 되어 있고요. 지붕도 이렇게 고야 지붕 잘 되어 있습니다. 또 이쪽으로 환기창과 싱크볼, 이 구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요. 자, 삼 층에 바로 공용 욕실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과 변기 세면대, 샤워부스 되어 있습니다. 자, 삼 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이 집에 이제 이게 세 번째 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도 양쪽으로 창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햇빛 잘 드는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방 사이즈는 다 이렇게 크게 크게 나와 있어서요. 뭐 성인 자녀분 뭐 충분히 넓게 거주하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 주방까지 있어서 이렇게 세대 합가하셔도 충분히 쓰실 수 있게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삼 층의 두 번째 방이고요. 이 집의 네 번째 방입니다. 이쪽 방도 사이즈 이렇게 엄청 크게 잘 나와 있고요. 양쪽으로 환기창 잘 되어 있습니다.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다 되어 있고요.
넓은 사이즈에 총 이렇게 해서 방이 네 개 다 넓게 잘 나와 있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